음, 특수각에 대한 삼각비의 값 이용. 다음 그림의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얘가 삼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육십 도다. 자, 우리 제자들 특수각 배웠어요? 특수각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에 대한 거 아까 뭐라 그랬지? 응! 하면서도 막 술술 나와야 되고 밥 먹으면서도 나와야 되고 막 자기 전에도 막 술술 나와야 된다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 육십 도가 문제로 나왔으니까 육십 도만 정리하자. 사인 육십 도 뭘까? 사인 육십 도. 자, 사인 육십 도 쓸 때 동안 사인 육십 도, 코사인 육십 도, 탄젠트 육십 도 써주세요. 우리 제자 누가 썼나 보자. 오답노트 아직도 안 하는 사람이 있다니. 어, 대단한데 우리 제임스 킴. 자, 좋아요. 기억 안 나요? 육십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더 나아가서 영 도, 구십 도까지는 그냥 술술 나와야 된다니까. 만약에 내가 선생님이 사인 사십오 도 그랬는데 이분의 루트 이가 영 점 일 초 만에 안 나온다. 그럼 반성해야 됩니다. 시험 보기 전에 반드시 달달 외워야 되고. 자, 사인 육십 도는 얼마인가요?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얼마죠? 이분의 루트 삼이죠. 탄젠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이죠. 탄젠트, 어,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이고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입니다. 요거 알아야 돼. 지금 이 문제 해야 되니까. 어, 우리 도연이 이분의 루트 삼 잘했어요. 도라로방도 잘했어. 희훈이도 잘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지금 조금 실시간이다 보니까 바로바로 안 돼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죠? 자, 그럼 우리 뭐부터 구할까? 우리 x부터 구할까? 그럼 봐봐. 나와 있는 게 얘를 기준각으로 했을 때 얘 누구라고 우리 써놓자라고 그랬어. 자, 세 글자 쓰는데 사 초밖에 안 걸리는, 얘들아 세봐봐. 선생님 몇 초 걸리냐? 빗변, 높이, 밑변. 사 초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이거 쓰세요. <laughs> 시험 볼 때 하셨죠? 그러면은 얘를 기준각으로 했을 때 x랑 삼은 우리 탄젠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탄젠트, 탄젠트 육십 도, 루트 삼이라는 게 이 그림에서는 삼분의 x야. 삼분의 x니까 여기서는 x는 양변에 삼을 곱해서 x라는 거는 삼 곱하기 루트 삼이죠. 삼 루트 삼. 자, 그 다음 y 구해보자. y는 빗변과 밑변의 관계를 알면 될 것 같아. 그쵸? 그래서 빗변, 밑변은 누구지? 코사인. 자, 코사인 육십 도는 y분의 삼이야. 그죠? y분의 삼. 자, 그래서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인데 얘는 y분의 삼입니다. 우리 제자 팁 가르쳐 줄게요. 특히 중삼 친구들 뭐 문제 삼각비, 특히 삼각비 풀 때 분수랑 분수가 같다 이런 식 되게 많이 접할 거예요. 그쵸? 근데 이거 의외로 중삼인데도 <laughs> 아직도 여기서 y를 못 구하는 제자들이 있어. 어떻게 하면 될까? 자, 이거 팁이야, 팁.
팁 봐봐. 만약에 우리 제자들 이분의 일하고 어, 십분의 오하고 같잖아요. 그죠? 이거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지. 근데 이렇게 분수랑 분수가 같을 때는 X자로 곱한 것끼리 같아. 오 곱하기 이랑 일 곱하기 십이랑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네 개의 수 중에 어느 하나가 이렇게 가려져 있거나 문자로 대체가 되더라도 얘를 통해서 우리가 평평한 방정식으로 바꿔줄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일 곱하기 y랑 이 곱하기 삼이랑 같다고요. 오케이. 그래서 y는 얼마가 된다? 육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좋아요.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는 거니까 우리가 그대로 이제 계산은 안 되고 삼 루트 삼 더하기 육으로 이렇게 이제 답해주면 되겠습니다. 구 루트 삼 아니야. 아셨죠? 좋아요. 음.